뚜루루뚜루 나라답게 뚜루루뚜루 문재인 홍준표 뚜루루뚜루 자유의 뚜루루뚜루 대한민국 뚜루루뚜루 홍준표
안철수 뚜루루뚜루 국민이 뚜루루뚜루 이긴다 뚜루루뚜루 안철수.
유승민 뚜루루뚜루 보수의 뚜루루뚜루 새희망 뚜루루뚜루 유승민.
심상정 뚜루루뚜루 노동이 뚜루루뚜루 당당하게 뚜루루뚜루 심상정.
우리는 뚜루루뚜루 대한민국 뚜루루뚜루 대통령 뚜루루뚜루 후보들 선거다 투표해 뚜루루뚜루 투표해 뚜루루뚜루 투표하자.
뚜루루뚜루
양심 있게 찍어야 됩니다. 양심 있게.
찍었다 뚜루루뚜루 찍었다 뚜루루뚜루 도장을 뚜루루뚜루 찍었다.
뽑혔다
뚜루루뚜루 뽑혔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선거 끝.
누굽니까?
어디가 또 설치가 안 됐어요. 일본에. 아, 이건 좋다. 음료수 종류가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근데 부팅 중이야 지금. 아무것도. 7년 전인가 조립했던 컴퓨터, <laughs> 작년에 바꾼 컴퓨터가 이 사양이었거든요. 심지어 근데 윈도우가 마우스 어딨냐, 32비트여가지고 램이 4기가인데 다 쓰지도 못하게 깔아놨어. 더 놀라운 게 이게 G석이라고 있잖아요. 게임이 돌아가게끔 한다는 컴퓨터인데 이 GTX 250 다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충격과 공포다, 충격과 공포. 와. 라는 사실을 전하고자 추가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해요. 일단 근데 여기 PC방 사양 어떻게 되는 거지? 아니 우리나라는 사실 스펙 그렇게 신경 안 쓰잖아요. 대체로 다 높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으니까. 근데 일본은 아니거든. 일본의 네토 카페는 약간 게임만을 목적으로 가는 장소도 아니고, 애초에 게임을 하려고 가는 곳이 아니죠. <laughs> 네. 오, 여기 다이스. 여긴가? 여기, 아, 여긴 2인석도 있네요. 2인석이랑 VIP. 이거 액정TV랑 가라오케 룸. 이 정도면은 우리나라에도 아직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는 조금 오래된 PC방은 이 정도 사양 아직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6950에 4기가에 2600이면 오버워치 돌잖아. 만화가 18만 권이나 있대. 음료 100종류, 아이스크림 뷔페식, 프린트되고 샤워, 심지어 샤워실 이용이 15분 무료인데 타월, 드라이어, 샴푸, 면도기, 칫솔, 이거 여기까지 다 무료야. 와, 이거 대박인데? 일반 좌석 아무튼 나이트 지금 내가 가가지고 6시간 이용하면은 200엔 up이니까 16,800원? 아, 이건 가라오케석. 이거는 가라오케석. 이거는 솔직히 4만원 같이 하는 것 같아. 노래방이랑 VIP석 해가지고 4만원이라는 거니까. 아니야, 얘들아, 우리 최고의 돈이 얼마든 상관없으니까 최고의 스펙을 지금 소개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봐봐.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 노래방, 40인치 액정 TV, 고사양 PC, 조이 사운드, 우레탄 매트. 이게 이제 일반석인 것 같아요, 이쪽이. 우리 4만원짜리 한번 질러볼까, 얘들아? 어떻게 할까요?
노래방이 있어. 노래. 시간 끝나잖아요? 그러면 샤워하고 집에 가면 돼. 야, 웹캠도 빌려주고요. 야, 진짜 뭐 다 주네? 아, 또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는 거죠? 저기 없으면 어쩌지? <laughs> 갔는데, 아, 죄송합니다만 가라오케 좌석이 없어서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지금 새벽 2시에 여기를. <laughs> 아, 미치겠다. 야, 여기 아침에 출근할 때 이 길 걸으면 사람 장난 아닌데 정말 쥐 죽은 듯이 조용할 수가 있네, 이 거리가. 아, 정말 놀랍네요. 이 거리에 사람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다는 게. 여기 어디쯤이었는데? 저기 롯데리아 이렇게 있고, 아, 저기다. 아, 저기 보이네요. 예. そうですか. <laughs> 자리가 없어. 이거 자리가 없어. 어쩌지? 가라오케를 하고 싶었는데 초점이 안 잡히니. 가라오케 하고 싶었는데 가라오케가 만석이래요, 오늘도. 그래서 그냥 VIP를 질렀거든요.
아빠 다녀오셨어요?
왜 안 가고?
아직 2시 아니야. 그리고 그 50분에 나갈 거야. 왕호떡에서 만나기로 했어.
2시에 가지고 뭐 하려고 그래? 일찍 3시 50분까지인데.